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코인은 엔터버튼 코인이고요. 자, 이 코인이 현재 28%가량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바로 빗썸에서 유의 종목 지정을 했기 때문인데요. 자, 유의 종목 지정 사유는 재단 관리 지갑에서 발생한 보안 이슈와 더불어서 토큰 유통 계획과 불일치하는 자금 이동 발생이 주요 원인이고요. 이와 관련해서 엔터버튼 측에서 도난당한 토큰이 입금된 맥시 계정과 엘뱅크의 입출금 정지를 요청한 상태이고요. 해당 유의 종목 지정 사유가 해소가 되지 않는다면 향후에 거래 지원 종료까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하는 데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 이 코인은 김치 코인입니다. 빗썸 물량이 거의 99% 이상인 코인이고요. 그래서 김치 코인 투자하실 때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요. 최근에 고점을 터치하고 나서 계단식 하락세를 보이면서 이 코인이 재단 측에서 물량을 점진적으로 매도하고 있다는 그런 유언비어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엔터버튼 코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 엔터버튼 관련 대응 자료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의 큰 폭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이렇게 변동성 매매가 크게 증가를 하고 있죠. 특히 상승장에서 월드코인의 25배 롱을 진입해서 거의 5일 만에 7000%가량 엄청난 수익 벌었고요. 거의 10만원 정도 투자해서 7천만원을 5일 만에 벌어들인 셈이죠. 특히 오늘 같은 비트코인 하락장에서 이렇게 숏 포지션을 통해서 큰 수익을 벌 수 있도록 이 숏 포지션까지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선물 매매 백서를 작성을 했고요. 코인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 수 있도록 저희가 선물 타점 정보 잡는 비결과 더불어서 이렇게 적정 레버리지 설정 방법, 그리고 스탑 로스 거는 방법과 펀딩 레이트 매매 방법까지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도록 저희가 상세하게 작성을 했고요. 자, 특히 이렇게 투자를 하셔서 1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셔도 거의 단기간에 1000만원 만들 수 있는 그런 솔루션까지 저희가 제공을 드리고 있고요. 올해 불장에서 큰 수익 벌어가셔야 여러분들 만족감 상당하실 텐데요. 특히 최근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면서 비트코인이 조정을 주면서 시즌 종료가 된 것이 아닌가라고 많이 생각들 하셨을 텐데요. 2021년 불장 이후로 4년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리셨기 때문에 이번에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선물 매매 백서를 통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솔루션 위에 번호로 엔터 엔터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선물 매매 백서 문자로 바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밈코인 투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자, 시바이누와 페페코인에 거의 두 달치 월급을 투자해서 1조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었다는 투자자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죠. 특히 여러분들이 이 페페코인의 존재를 알고 작년에 최저점에서 단돈 10만원 정도만 투자를 하셨어도 거의 단기간에 5억 이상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존재했을 텐데요. 자, 그만큼 밈코인 투자는 굉장히 위험하지만 단기간에 높은 수익을 벌 수 있는 좋은 투자 대안이라고 판단되고요. 자, 그래서 이 페페와 시바이누 놓치신 분들 저희가 선점한 이 밈코인에 로또 살 돈 단돈 5천원 정도만 투자를 해보시고요.
로또 당첨 확률인 500만 분의 1보다는 높은 확률로 큰 수익을 벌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엔터 엔터 두 글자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발굴한 이 밈코인 정보 문자로 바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특히 이 엔터 버튼이 정말 악질인 코인인 게 이 코인이 최초에는 이 빗썸 BTC 마켓에 상장이 돼 있다가 이 시점에서 원화마켓으로 이전 상장을 했고요. 거의 고점인 1988원 대비했을 때 현재 마이너스 95% 이상 폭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죠. 그래서 김치코인 투자하실 때는 굉장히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 코인은 이 재단 측에서 물량을 점진적으로 팔면서 자전거래를 하고 있다는 의혹을 많이 받기도 했고요. 이 엔터 버튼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한 행위고요. 자, 바닥이 어딘지 알 수가 없죠. 특히 엔터 버튼은 엔터테인먼트 IP를 기반으로 NFT를 발행, 운영하는 유틸리티 프로젝트 코인이고요. 특히 이 엔터테인먼트 관련 코인이라는 점에서 특정 메타에 대한 의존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테마성이 굉장히 강한 코인들은 투자하실 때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빗썸 물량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김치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맥시 비중이 낮은 편은 아니지만 김치코인이고 시총이 쟁글 사이트 기준으로는 0으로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시총이 약 1616만 달러 수준이고요. 한화로 환산하면 약 250억 원 정도 되죠. 자, 시총이 굉장히 낮고 빗썸 물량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엔터 버튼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최소 마이너스 95% 이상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말씀을 드렸지만 선물 매매 백서 저희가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투자 시 용이하도록 작성을 했고요. 이 백서를 통해서 10만원 투자해서 1000만원 만들 수 있는 그런 솔루션까지 제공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원금 복구 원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엔터 엔터 두 글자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이 백서 남들보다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이 엔터 버튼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